안녕하세요. 모커리 한방병원 박한솔 원장입니다. 저희가 허리디스크에 좋은 10가지 운동 방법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그동안 스케이트 운동, 플랭크, 허리 도리도리 운동, 걷기 운동, 허리 돌리기 운동, 골반 운동에 대해 소개해드렸죠. 꾸준히 하면 증상 완화에 많은 효과가 있으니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허리디스크에 좋은 7번째 운동인 고관절 운동과 무릎 운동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이 운동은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린 골반 운동과 함께하면 더욱 효과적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골반 운동이 허리 주변 근육을 풀어주는 운동이라면 고관절 무릎 운동은 고관절 주변과 엉덩이 근육 그리고 다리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그리고 강화 운동이긴 하지만 허리에 힘이 최소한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디스크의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는 좋은 운동이기도 합니다. 그럼 골반 운동에 이어서 할 수 있는 고관절 운동과 무릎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먼저 고관절 운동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편안하게 누우신 상태에서 발끝을 몸쪽으로 살짝 당겨줍니다. 통증이 있거나 무리가 된다면 구부리지 않으셔도 되지만 가능하면 살짝 당겨서 종아리 근육에 약간의 긴장을 주면 운동 효과가 더 좋습니다. 그 다음 다리를 20cm에서 30cm 정도 들어 올리는데요. 다리를 많이 들면 디스크가 자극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들 필요는 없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다리를 들어 올릴 때 무릎을 완전히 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들어올리는 다리의 힘이 무릎을 거쳐 고관절까지 온전히 전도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고관절 주변과 엉덩이 근육, 다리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 무릎을 완전히 펴야 한다는 것 절대 잊지 마십시오. 이렇게 다리를 올린 다음 다시 천천히 내려주시면 되는데, 다리를 내릴 때 발 뒤꿈치를 완전히 내려놓지 마시고 바닥에 닿을 듯 말 듯 살짝 들고 있다가 다시 다리를 들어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효과를 더 길게 유지하기 위해서인데요. 다리를 올렸다가 바닥에 닿도록 내려버리면 운동 효과가 이르만큼 끝나지만 그 힘을 그대로 유지해서 다시 들어올리면 운동 효과가 더 크게 납니다. 마치 적금에서 복리와 같은 원리죠. 이렇게 한쪽 다리를 10회씩 다리를 바꿔서 교대로 총 20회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고관절 운동을 이렇게 하다가 바로 무릎 운동과 연결해 하시면 효과가 더 좋은데요. 이제 무릎 운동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아까 고관절 운동을 할 때 다리를 들어올린 상태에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살짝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1초 정도 잠깐 멈추며 근육을 그대로 느껴줍니다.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이때 근육이 살짝 당겨졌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면서 근육 강화 효과와 함께 뭉친 근육이 풀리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발 뒤꿈치를 지그시 밀면서 처음 자세로 되돌아갑니다.
이렇게 고관절 운동과 무릎 운동을 이어서 양쪽 다리 각각 10회씩 총 20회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10회가 무리가 되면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횟수를 줄이셔도 됩니다. 이 운동을 통해 고관절 주변의 근육과 엉덩이 근육, 다리 근육이 강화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는데요. 중간중간 골반 운동을 섞어 해주시면 허리 주변 근육을 이완하는 효과도 보실 수 있습니다. 골반 운동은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잠시 후 고관절 운동과 무릎 운동할 때의 주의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관절 운동과 무릎 운동을 할 때의 주의점. 첫 번째, 욕심을 내지 말라는 겁니다. 이건 골반 운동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운동의 원칙이기도 한데요. 다리를 20에서 30cm 정도 가볍게 들어올리는 것은 운동이 되지만 너무 높이 들어올리면 허리 근육이 긴장되어 통증이 악화되고 신경이 자극받거나 디스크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30도에서 70도 이상 높이 들어올렸을 때의 통증 발생 유무를 통해 허리디스크 진단을 하는 것을 SLR 테스트, 즉 하지 직거상 검사라고 하는데요. 이 정도로 다리를 높이 들면 통증이 발생하고 디스크도 손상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횟수도 양쪽 다리 각각 10회씩 총 20회 정도를 기준으로 잡으시되 처음부터 많이 하지 말고 힘들면 짧게 여러 번 나눠서 한다가 점차 횟수를 늘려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다리를 동시에 들어올리면 허리에 부담이 가해지고 디스크가 손상될 수 있으니 반드시 한쪽 다리씩 교대로 들어올리셔야 합니다. 두 번째, 고관절 운동을 무릎 운동으로 이어갈 때 무릎을 너무 많이 당기면 안 됩니다. 이럴 경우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무릎을 끝까지 당기기보다는 구부리는 각도가 90도 이상 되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운동 중 통증이 발생한다면 즉시 중단하셔야 합니다. 한번 해보시고 통증이 없는 분들만 이 운동을 하시고 만약 통증이 있다면 골반 운동만 진행하셔도 됩니다. 네 번째, 고관절 무릎 운동 시에 허리나 무릎에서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소리가 나면서 통증이나 특이 증상이 없다면 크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소리가 나면서 통증이나 특이 증상이 발생하면 몸에 무리가 된다는 신호이므로 중단하셔야 합니다. 자, 이상 허리디스크의 좋은 운동 중 고관절 운동과 무릎 운동을 알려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습니까? 이 운동들도 골반 운동처럼 허리디스크뿐만 아니라 척추관 협착증과 허리 통증에도 좋은 운동이니 많은 분들이 따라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외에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는 다양한 운동법들이 소개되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 무엇보다 허리디스크 운동은 꾸준히 장기간 지속적으로 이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틈이 날 때마다 영상을 반복해서 보시면서 습관적으로 만들어 가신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